만나서 반갑습니다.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스트레칭 체조 강사 최인애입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하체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양팔은 허리를 받쳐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바깥쪽으로 발가락에 엄지발가락 힘주셔서 밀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엄지발가락 힘주셔서 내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 열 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바깥으로 밀어내면서 하나 쭉 밀어내주시고요. 자, 천천히 내 몸쪽으로 당기면서 둘, 천천히 바깥으로 다시 밀어내시면서 셋, 다시 당기시면서 넷, 다시 다시 쭉 당기시면서 다섯, 그 다음 천천히 올라오셔서 여섯, 그 다음 천천히 일곱, 다시 당기실 때는 엄지발가락에 꼭 힘을 주셔야 하체에 더 많은 힘이 갑니다. 다시 다시 천천히 하셔서 여덟 개 갈게요. 당기셔서 아홉 개, 자, 열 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쭉 당겨주시고 다시 힘을 주셔서 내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여기서 살짝 어깨 넓이만큼 벌리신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시고 발목 돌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발목 돌릴 때는요, 무리하지 않게 천천히 돌려주시면 됩니다. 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엄지발가락 힘 주셔서 천천히 하나, 천천히 둘, 천천히 셋, 천천히 넷, 천천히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아홉, 열. 반대 방향으로 한번 다시 열 개 해보도록 할게요. 이때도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셔야 하체에 힘이 더 들어가서 운동 효과가 좋아집니다. 엄지발가락 힘 주시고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다시 발 사이를 붙여주신다면서요. 이번엔 발끝치기 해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앞으로 오시고요. 이번에는 무릎을 세워보도록 할 텐데요. 역시 발끝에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무릎 세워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무릎을 내 몸 쪽으로 쭉 받친 상태에서 발꿈치, 발뒤꿈치는 중심부에 두고 쭉 세워보시면서 그대로 열 개 버텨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펴진 발에 엄지발가락 힘 주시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이번엔 반대쪽 왼쪽 다리를 발뒤꿈치를 중심부 쪽에 그대로 가까이 댄 다음에 그 다음에 반대쪽 펴진 발에 엄지발가락 힘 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허리 세우시면서 열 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다리를 들어 올려볼 건데요. 자, 허리에 받쳐주시고 발을. 자, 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세우신 상태에서 다리 넓이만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적게 벌려주셔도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세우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여섯, 일곱, 힘드시면 후 숨을 내뱉으면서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깍지를 끼신 상태에서요. 허벅지 안쪽, 무릎 바로 허벅지 안쪽으로 안쪽에 깍지를 딱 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리시고 넷, 다섯, 이제 버티실 겁니다. 여섯, 일곱, 여덟, 엄지발가락 힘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홉, 열, 천천히 발을 내려놓습니다. 이제 반대발 한번 해볼까요? 깍지를 끼신 상태에서 그대로 허벅지 안쪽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봅니다. 하나, 엄지발가락 힘주시고 둘, 셋, 내리실 땐 천천히 다섯, 그 다음에 여섯, 그대로 버틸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혹시 이 스트레칭 할 때 숨이 찬다 그러시면 다시 내뱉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운동의 강도를 높여볼 텐데요. 자, 다리 같은 팔, 왼쪽이, 오른쪽이죠? 오른쪽이 같은 팔을 발 뒤꿈치를 잡아주신 상태에서요. 나머지 왼쪽 팔은 엄지발가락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버텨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 제자리에 오시고요. 반대팔도, 반대발도 해보도록 할게요. 같은 팔, 왼쪽, 팔, 왼쪽 다리면 왼쪽 손을 발 뒤꿈치에 받쳐주세요. 받친 다음에 자, 바, 나머지 손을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열 개 카운트 해볼게요. 하나, 무릎 펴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놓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쭉 둥글게 말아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셔서 자, 열 개 카운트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팔 말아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붙이셔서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엄지발가락 세우신 상태에서 둥글게 쭉 말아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천천히 호흡하시고요. 힘드시면 호흡을 후 내뱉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열 개만 카운트 해볼게요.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리하지 않게 천천히 둥글게 말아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번에는 무릎을 세우신 상태에서 사이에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신 상태에서 허리 뒤쪽에 팔 받치신 상태에서 고관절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하나, 천천히 세우셔서 둘, 셋, 무릎이 지면에 닿으셔야 돼요. 다섯, 여섯, 천천히 일곱, 천천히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하신 다음에요. 그 상태에서 발바닥과 발바닥을 붙여주세요. 최대한 중심부 쪽까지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깍지 끼셔가지고 발가락을 잡아주시면 되세요. 자, 그 상태에서 가볍게 고관절 늘어나도록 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발바닥이 딱 떨어지지 않게 그대로 무릎을 지면에 한번 눌러볼게요. 천천히 누르시면 돼요. 본인이 하실 수 있을 만큼만 천천히 누르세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발가락 잡으신 상태에서 자, 무릎이 지면에 닿게 엉덩이를 들썩들썩 옆으로 좌우로 해주실 겁니다. 천천히 하나, 둘, 셋. 그러면서 고관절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편하게 양반다리, 앞바다리 하신 다음 상태에서요. 이번에는 허, 옆구리 쪽, 그러니까 어, 허벅지 안쪽, 바깥쪽 이쪽을 스트레칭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손은 오른쪽 손은 왼쪽 무릎에 두세요. 그리고 팔꿈치가 굽어지지 않도록 그대로 두신 상태에서 팔을 굽이지 않고 그대로 내려오시면서 천천히 쭉 갈게요. 자, 유지하시면서 열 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쪽 부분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나주세요. 천천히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는, 굽혀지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 이, 올렸던 팔꿈치도 굽혀지지 않게 그대로 쭉 펴시면서 보자. 늘어났다 싶으실 때 열 개 카운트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셔야 돼요. 너무 급하게 푸시면 근육이 놀랄 수 있으니까 천천히 풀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지면에 닿아서 그대로 손바닥도 지면에 닿으신 상태에서 무릎이 올라가지 않도록 눌러주시면서 그대로 쭉 팔꿈치 굽혀지지 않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역시 반대쪽도 한번 같이 해보셔야겠죠? 자, 다시 팔꿈치를 그대로 땅바닥에 두고 손바닥도 땅에 지면에 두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이 뜨지 않게 눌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 굽혀지지 않게 시선은 가는 쪽으로 사선 사십오 도 정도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같이 카운터로 숫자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푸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쪽에는 먼저 오른쪽 다리 먼저 펴볼게요. 오른쪽 다리 펴시고 그 상태에서 무릎이 뜨지 않게 살며시, 너무 꽉 누르시면 안 되고요. 살며시 팔꿈치로 무릎을 누르신 상태에서 발, 자, 엄지발가락, 발가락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또 그대로 쭉 팔꿈치 굽혀지지 않게 쭉 내려오십니다. 닿으신 것도 좋지만 이때 하셔야 할 주의사항은 닿으신 것도 좋지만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아야 허리 운동이 더 되기 때문에 팔꿈치 굽히지 않는 상태에서 내려주셔야 합니다. 자, 열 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반대쪽도 한번 같이 해봐야겠죠? 자, 반대쪽도 발을 쭉 펴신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세워주시고요. 자, 무릎이 뜨지 않게 팔꿈치로 살며시 눌러주시고 나머지 손은 발가락 잡아주시면서 팔꿈치 굽히지 않게 쭉 눌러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카운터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세우셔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호흡이 가쁘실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내뱉으시고요. 다시 들이마셨다가 내뱉으시고 다시 들여 마셨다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내뱉었다가 다리 들여 마셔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양 다리를 있는 만큼 벌리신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발끝을 잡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은 쭉 뻗으셔서 손바닥이 하늘 위로, 그리고 시선은 꼭 손바닥 쳐다보면서 열 개 카운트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발, 발가락 잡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 펴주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모으셔가지고요. 다리를 많이 스트레칭했기 때문에 좀 풀어주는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허리 받치시고요. 가볍게 열 개만 털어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계란 지다고 생각하시고 가볍게 가볍게 주먹을 쥐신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에서부터 바깥쪽까지 열 개만 털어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무릎을 꿇고 우리가 허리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을 꿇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쭉 내미시는 거예요. 자, 허리 먼저 접으실 거거든요. 팔을 쭉 내민 상태에서 허리 먼저 접으실 거예요. 쭉 접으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그 다음에 고개를 숙이시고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손이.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시 정면으로 푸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쭉 앞으로, 있으니까 앞으로 쭉 내밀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좀 다섯 번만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천천히 풀어서 제자리에 오시면 하체 스트레칭 한번 끝났거든요. 지금까지 했던 동작을 응용해서 한번 노래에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 앞으로 쭉 뻗으신 상태에서요. 바깥쪽으로 밀어냅니다. 천천히 쭉 밀어놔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안으로 당기셔서
내 맘이죠.
하나, 둘,
다 내 거죠. 그대만 몰라요.
자, 반대로.
내 가슴 속에 애타는 이 맘 그댄 모르잖아요.
자, 다리 들어볼게요. 막 지켜서 하나, 둘, 셋, 넷.
참 알아요.
천천히 내려주시고 반대쪽 엄지발가락 힘주셔서
못됐어요. 왜 모른 채 해요.
자, 이번에는 다리 잡으셔서 하나,
옆에 있는 나 한번 봐줘요.
셋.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여기 서 있을게요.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바람 타고 멀리 벚꽃 향기 스칠 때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아빠 다리 하신 다음에 그대로 쭉
내게로 와줘요.
천천히 반대로.
내 손 잡아주세요.
자, 팔꿈치 붙이신 상태에서 그대로
바람 속에 그대 향기 내 맘을 적실 때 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 반대쪽
그댈 기다리는 나.
천천히 몸을 써주시고 다시 다리 쭉 펴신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로 하나, 둘, 넷. 자, 다리 하시고 그대로 쭉
바람 타고 멀리 벚꽃 향기 스칠 때
세우시고 반대쪽
내게로 와줘요. 내 손 잡아주세요.
다리 쭉 벌리신 다음에 사선 잡기, 시선은 펼친 손 보시고
바람 속에 그대 향기 내 맘을 적실 때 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자, 반대손. 자, 천천히 무릎 꿇으시면서 그대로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쭉 앞으로, 앞으로.
그대를 기다리는 나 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자, 이제 오른쪽. 자, 한 번 더 천천히 왼쪽.
그대를 기다리는 나.
정면 오셔서 천천히 일어나시고 호흡. 한 번 더 호흡 마지막으로. 자, 자, 어떠셨어요? 자, 오늘 지금까지 하체 스트레칭 체조 한번 해보도, 해봤습니다. 자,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틈틈이 스트레칭 체조를 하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스트레칭 체조 강사 최인애였습니다.